김진철 목사입니다. 오늘 제가 이제 일명 우리 남굴사 작업 그 어, 현장에서 생명줄이라고 하는 이 그 젠다이입니다. 젠다이. 자, 젠다이. 자, 이 젠다이 한번 여러분 앞에 공개를 하겠습니다. 일명 생명줄. 자, 이 생명줄. 자, 영상 가까이 좀 잘 한번 찍어 보시고. 자, 이 생명줄입니다. 이게 참 이게 생명줄이에요. 이걸 타고 이제 장비까지 뭐 브레이커까지 이렇게 다 우리 요원들이 차고, 어, 우리가 그 양주 땅굴이 심도가 원래 그 우리 측정에서 삼십오 미터의 그 땅굴 라인이 우리가 잡혔어요. 그런데 이십이 미터의 출구형 그 땅굴이 발견이 되고, 우리가 이제 그걸 관통을 하려고 최대 이십팔 미터까지 내려갔는데 더 이상 뭐, 어, 이 미터 공간에서 작업을 할 때 힘들어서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공기가 뭐 부족해가지고 이게 한풍기를 이걸 지상에서 우리가 계속 틀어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거를 타고 장비와 함께 내려가면 뭐 엄청나죠. 이십팔 미터라는 것은 아파트 십 층 높이입니다. 제가 이제 이걸 뭐 한 삼백 번 전후로 이제 저희가 타고 내려가서 작업을 했는데, 이걸 이제 우리가 타고 내려갈 때는 큰 그 공구, 어, 공칠, 공육, 공칠, 공팔, 공구, 이제 큰 포크레인, 포크레인에 이게 이제 이게 가까이 주어보세요. 이게 윈치. 이제 포크레인에서 이제 달아가지고 윈치에 이렇게 걸어가지고 윈치에 이렇게 걸어서 이제 포크레인에 이제 이거, 이걸 내려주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 에어줄 같은 경우도 항상 상태를 잘 점검해가지고 여러 번 많이 바꾸었죠. 그래서 이걸 타고 한 삼백 분 전후로 마지막 이십팔 미터까지 내려가면서 저 이제 기억 중에 참 아픈 기억이 이천십사 년 구월 십일 날 추석 세고 뒷날에 우리가 작업을 할 때에 제가 이걸 타고 내려가서 버럭을 스물여섯 번 큰 녹강에 엘피지 큰 걸 우리가 잘라가지고 녹강을 만들어서 거기 스물여섯 번을 퍼올리고 올라오는 차량에 큰 그 돌이 위에서 이제 떨어졌죠. 그 이 미터 공간이면 거의 백중백팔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이제 피하면서 왼쪽 장다리에 스쳐 지나가면서 이게, 어, 실금이, 실금이 이 났지요. 그래서 병원에서 뭐 삼 개월 그 기부스를 해야 된다 그러는데 제가 뭐 현장 걸어놓고 기부스 할 수 있겠어요? 약만 먹고 버텼습니다. 그때 힘이 보면 오른발보다는 여기가 한 삼분의 일 정도가 힘이 없었어요. 근데 힘이 없고 쩔뚝거리면서 또 이거를 젠다이를 타고 한 삼백 분 전후로 내려갔다는 것은 뭐 우리 기독교로 말하면 사명의 정체성이고 일반적 개념으로 말하면 애국의 정체성이죠. 그 과정을 어, 구월 이제 다음 주에 구월 십일 날이가 추석이고 구월 구일 날이가 이제 뒷날인데, 그 역사 같으면 참 구월 십일 내가 태어나서 내 인생의 두 번째 생일로 여긴 날을 제가 구월 십일입니다. 원래 제가 섣달 금은 날 생일인데, 이 젠다이는 소위 대한민국 남침 땅굴을 진실을 규명하는데 생명줄이다. 그래서 큰 공구 포크레인에 저희들이 이제 젠다이, 일명 젠다이라고 그러는데, 이걸 우리가 이제 연결해가지고 위에서 타고 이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. 이 젠다이. 참 이 젠다이는 앞으로 대한민국 남침 땅굴 역사에서 정말 이게 역사적 평가를 받을 날이 반드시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, 어, 대한민국 애국시민 여러분, 이 십일 호 태풍 피해 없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끝까지 남침 땅굴 진실에 여러분 규명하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를 많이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땅굴!